안녕하세요, 고니예요. 지금 이상해꽃을 잡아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몽이랑 거북왕은 잡아봤는데 제가 이상해꽃을 잡아본 적이 없어요. 너무너무 잡아보고 싶은 이상해꽃, 꽃을 얼마나 이쁘게 달고 있는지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왔다. 자, 완전 멋있는 이상해꽃 한번 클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깜찍한 클릭. 와우. 자, 여기는 두부동 씨피가 사백팔십이에요. 자, 비장의 무기 하이퍼볼로 던져볼게요. 슈흥. 와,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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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네요. 생각보다 넓이가 이렇게 큰 포켓몬은 처음 본 것 같아요.
거의 뭐 링공 수준이죠?
<laughs> 네. 와, 와. 자, 라즈 열매를 한 개 더 먹이고. 아, 눈에 눈을 반쯤 떴네요. 좀 졸린가? 내가 너무 늦게 왔니? 와, 꽃이 핑크색 꽃인데 제가 좋아하는 꽃이 닮은 것 같아요. 색깔 이쁘고, 아, 역시 역시 이상해꽃은 말대로 말 그대로 잘 안 잡히는 포켓몬. 내가 인정. 고니가 그냥 인정해버림.
위에 저 꽃 이름이 뭔가요?
아이고 아이고. 저 꽃이 선인장 꽃인가요?
꽃 이름 아시는 분 댓글로.
아, 꽃 이름 아시는 분 댓글로 꼭 달아주세요. 고니 오늘 하이퍼볼 다 쓸 듯. 이상해 꽃한테 다 쓸 듯. 셋, 셋, 셋. 아, 예, 잡았어요. 역시 잡았어, 잡았어. 새로운 도감이 등록되는 중. 보이세요? 오, 이상해꽃. 풀독 포켓몬. 잎날 가르기가 꽃보라. 아유, 별론 것 같아. 이상해꽃을 봐줄까? 전체적으로 톱레벨이야. <gasps> 씨피가 대단해. 방어도 대단해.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최고의 불효. 과연 A? 설마 A? 계산하다. 오, 팔십이 퍼센트 강화하기 딱이네요. 그러면 자, 지금 레벨 사십이 됐을 때 max, max 씨피가 이천사백칠십일이나 돼요. 제가 꽃보라를 가진 어, 이상해꽃을 가졌으니까 나름 괜찮긴 한 건가요? 여러분 아신, 아시는 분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고니가 드디어 A급 이상해꽃을 잡았습니다. 이상해꽃, 리자몽, 거북왕을 가진 포케 트레이너가 되었네요. 우와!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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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자, 지금 고니가 암나이트 진화, 암스타, 너는 누군가? 너는 혹시 슈팅스타를 좋아하는 <laughs> 포켓몬?
암스타 처음 만나보죠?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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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지금 암스타가 나왔어요. 여기는 수영강 근처인데, 어, 지금 암스타 옆에 지나가고 있는데, 암스타가 <laughs> 여기 강이라 그런지 고라파덕 그리고 잉어킹까지 지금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요. 자, 지금 암스타가 나왔는데 생긴 걸 보니까 암모나이트를 닮았어요.
팽이처럼 생겼.
아하! 핑핑이! 스폰지밥에 나오는 핑핑이를 닮았어요. 와우! 암스타가 나왔다! 어, 완전 문어, 문어의 입을 가지고 있는데? 눈이랑?
하이드로퍼
암스타가 하이드로 펌프랑 물대포를 가지고 있으면 굉장히 좋은 기술이라고 하는데, 어, 제가, 제가 알기로는, 어, 암스타는 알에서 부화하지 않는다고 들었어요. 혹시 맞나요? 맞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어? 과연! 오늘은 몬스터볼! 아하. 암스타는, 어, 물대포와 하이드로 펌프 공격을 하는데 공격이 굉장히 셀 것 같은데? 맞죠? 등에 막 뾰족한 가시도 있고, 어, 나름, 나름 잘생겼어요. <laughs> 네, 입이 십자 모양이라서 아주, 뭐지?
입이 십자 모양이네요.
지금 두 번째 빠져나왔는데? 설마. 하, 암스타,
안 걸리겠네 이거.
내가 배스킨 라빈스에서 슈팅스타 사줄 테니까 그만 잡혀.
암스타 잡으려다 안 걸린 느낌이네.
<laughs> 암스타 잡다가 암이 걸릴 것 같은 느낌? 아우, 와, 너 혹시 마기라스급이니? 그런 것도 아니면서 왜 이렇게 안 잡히냐? 얘도 희귀죠?
그죠?
아, 왜 이렇게 안 잡혀? 아! 어허, 나 이제 몬스터볼 쓰기 싫은데? 암스타 하나 잡고, 아, 잡자고 지금 내가 몬스터볼 몇 개나 썼지? 안 잡아도 돼요? 잡지 말까요, 여러분? 아, 뭐야! 아! 굉장히 약 올리고 있는데? 이 춤추는 것 봐요, 진짜. 암스타가 춤을 추고 있는데. <laughs> 팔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팔이 네 개, 다리가 네 개.
중국산 아니죠?
중국산은 아닌 것 같아요. 색깔을 보니까 한국산 같아요. 아, 좀 잡혀라, 이제 좀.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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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와, 얘는 진짜 핵이다. 어? 암스타. 너 뭐, 암스타 왜 그래? 암스타, 너 잘생겼다 해줬잖아. 그냥 좀 쉽게 잡히자. 셋. 아, 새로운 도감에 등록되는 중. 아, 진짜 이 암스타 진짜 확 그냥. <laughs> 씨피는 오백육십삼. 바위와 물 포켓몬, 그리고 머드숏과 원심을 가지고 있네요. 우리가 바라는 하이드로 펌프랑 물대포는 없어요. 딱 치고 계산을 딱! 어, 뭐야? 육십. 육십인데? 그저 그래요. 음, 넌 정말 시구나? 부산 수영강에서 암스타를 잡았습니다. 부산 수영강이나 그리고 온천천에는 민용, 신용, 암스타까지 물 포켓몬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물 포켓몬이 가득 필요하신 분들은 온천천이나 수영강으로 가득 낚시하러 오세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 뿅!